그러니까 extroversion, introversion 첫 번째는 에너지예요. 내가 정신적 에너지를 아빠는 외향적으로 뭔가 활동을 하거나 사람들과 어우러지거나 뭔가 의미 있는 것들로 액티비티 하실 때 살맛나는 에너지.
음, 음,
엄마는 introversion이셔서 혼자 있는 시간에, 그렇다고 가만히 있는 건 아니지만 내가 스스로 좀 충전하는 시간이 사람들과 어울릴 때는 많이 쓰시는 거고, 내 혼자만의 충전 시간이 좀 필요하시다.
음, 음. 네, 맞아요. 음.
반대시네요.
네.
네, 완전 반대네요.
이럴 경우 예를 들어서 이제 남편이 이제 외벌이고 밖에서 일을 하고 오셨다. 만약에 지금처럼 이제 아이면 집에 오면 방전이 돼서 쉬어야 되는데, 이제 만약에 집에 있었다면 이제 남편이 퇴근하면서부터가 나는 뭔가 함께 해야 될 활동하는 <laughs> 시간인데, 남편은 아이여서 다 쓰고 온 에너지를 충전.
음,
그래서 심한 아이는 출퇴근을 일부러 대여섯 시간 하시기도 하세요. 왕복. 왜냐면 내가 회사 가면 회사 일을 치고 집에 오면 해서 혼자 있는 시간이 유일하게 운전, 일부러 집하고
아,
음,
그 시간 아니면 내가 혼자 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남들 볼 때는 왜 그렇게 힘 빼나 하는데 내가 혼자
네. 어,
그게 되는,
있어야만 충전이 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게 사랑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니라 에너지의 이제
네. 네, 네.
음,
충전이 다를 수 있고, 꼭 밖에서 뭔가 활동을 하지 않더라도 아빠 같은 외향형은 내가 뭔가 의미 있는 존재라는 거, 영향력을 끼칠 때, 뭔가 활동을 통해서 반응이 올 때 좀 살맛나는
음,
맞아요.
음,
리프레시가 되시고, 네, 그래야 꼭 뭔가만 뛰어야 되는 게 아니고요.
반응이 진짜 중요해요.
엄마는 혼자 뭘 하든, 혼자 주무시든 영화를 보든 책을 읽든 내가 뭘 하든 혼자 있는 시간에 오롯이 좀 충전이 될 수 있는.
음, 음.
그러니까 뚜렷이 보려면 보통 20, 30점대는 나오셔야 돼요, 다.
아,
음,
그래야 우리가 흔히 떠도는 전형적인 유형으로 볼 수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10점 이하가 3개, 특히 이렇게 10점 이하가 하나 정도면 현재 내 스트레스 정도가 좀 있다.
아, 음, 음,
10점 이하가 2개 정도면 스트레스가 좀 많다. 3개 정도면 매우 심한 스트레스 상황일
음,
음,
수 있고요.
아,
어떤 상황에 내가 적응해 가야 되는 상황이거나 현재 내 에너지를 모두 좀 방전해서 한의원 가면 원기를 다 썼다 그러죠.
아, 음,
그냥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거나.
어,
보시면은 첫 번째는 에너지를 얻는 거고, 두 번째는 정보를 수집하고 가치를 판단해요.
아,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우리 아빠는 intuition, 직관형이 나오셨고 엄마는 sensing형 감각형이 나오셨는데, 근데 아빠가 intuition이 2점밖에 안 나오셔서 원래 더 직관형이 강하셨거나 혹은 원래 감각형이셨는데 현재 직관형으로 가고 있거나, 전형적인 직관형은 우리가 흔히 뜬구름 잡는다 그러죠.
아,
네.
통찰력 있고 안목 있고 보이지 않는 걸 보고 잠재 자원을 보고 그 이면의 것들을 보고 멀리 보고 상상력, 이런 과학적, 철학적, 심리적, 꿰뚫고 통찰력 있고 멀리 보고 미래지향적이고
어, 음, 네.
음,
아직 현실에 보이지 않는 큰 숲 전체를 보는.
음.
음,
그런데 이제 엄마도 sensing형이 나오셨는데 원래 더 뚜렷한 감각형이셨거나 현재는 8점 정도로 나오셔서 엄마는 이제 전형적인 감각형은 돈이 안 되면 절대 투자 안 해요.
음,
계산적이고 확실해야 되고 보여줘야 되고 지금 현재 보이는 거, 검증된 거, 확실한 거, 세세한 거, 아주 자세하고 영화를 보면
아, 음, 음,
음,
안 봐도 될 것처럼 세세하게 소상하게 학교 갔다 엄마 오늘 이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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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음,
근데 감각형 직관형들은 재밌었어.
음,
그랬어. 별로 여기서 생각을 하지 잘 표현을 안
음,
아,
하려고 해요. 자기가 생각하고 정리하고
음,
아,
거시적이고 안목이 깊고 그런데 깊이가 있고 근데 또 때론 엉뚱하기도 하고
음,
음,
너무 현실 감각이 떨어질 수도 있고 감각형은 뚜렷한 감각형은 제가 말씀드린 건 전형적인 20, 30점대
네, 네네,
네,
뚜렷한 거라는 거. 감각형은 정말 현실적이고 확실한 거.
음, 음, 음,
잘 실수하지 않고 검증하고 차를 한 잔 마셔도 내가 이 차를 이 사람한테 한 잔 사면 뭔가 이로울 게 있어야 될 것들 실수하지 않고 뭔가 허투루 낭비하지 않고 항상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분명하고 정확하고 확실한 것들. 근데 아빠도 엄마도 지금 뚜렷하진 않으세요. 그렇다면 이제 직관에서 감각으로 가고 있거나 이제 감각에서 직관으로 가고 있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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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정보를 수집하고 내가 이 일을 해야겠다, 집을 사야겠다,
네,
음,
아이를 이 학교에 보내야겠다. 어떤 정보를 수집하고 나는 아이의 미래가 중요하다. 아니 나는 아이의 현재 적응이
음,
음,
중요하다. 어떤 걸 판단하고 정보를 수집할 때 내 가치관이 이제 두 분은 정반대로 나오셨는데 어떤 것 같으세요?
네,
아빠는 원래 좀 더 직관형이 뚜렷한.
음. 저도 그렇게 많았는데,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현실 감각을 좀 더, 네, 현실적으로 더.
네. 그러니까 그 결혼하기 전에 훨씬 심했고 훨씬 현실적이어서 근데 제가 그 부분을 많이 배우려고 많이 하는 것도 있었고 또 배우에서 감독 일을 또 주로 하면서 많이 이제 좀 이렇게 체계적이고 약간 이런 쪽으로 예, 네,
예. 네. 아, 맞아요. 닮아갈 수 있어요. 아, 그러실 수 있죠. 맞아요. 체계적이어야 되고 딱딱딱딱 보여줘야 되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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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확실해야 되고 필요에 의해서 개발될 수 있고 부부가 서로 닮아갈 수도 있고요. 엄마는 원래 더 sensing형이 강하셨던 것 같으세요? 감각형이?
일단은 경제적으로 이득이 돼야 되고 약간 이런 거에 이렇게 결혼하고 저는 더 그런 쪽으로 더 생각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예술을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부분들을 계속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
네. 아, 그러셨구나. 음, 음. 음,
음,
약간 이런 약간 생각을 많이 많이 해서.
음, 음, 음.
맞아요. 많이 그랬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오히려 요즘엔 다시 공연, 오래, 육아하다가 공연하고 이제 하면서 다시 조금 그런 게 예.
좀 더, 좀 더 직관형이. 아, 예술가적인 것들은 직관형이 좀 더 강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근데 이제 현실적인 거, 아빠 말씀처럼 배우면 직관형이 좀 더 강할 거고, 감독이면 sensing형이 될 수밖에
네네네.
네,
없어요. 필요에
네, 네.
맞아요.
의해서. 근데 필요에 의해서 바뀔 수는 있는데, 타고난 대로 쓰는 게 가장 마음 편하긴 해요.
음, 음.
내가 타고난 대로만 살 수는 없겠지만 그리고 만약에 바뀌어야 된다면 거기에 따른 내 관리가 좀 필요하겠죠.
네. 네.
뭔가는 당겨 쓰는 거에 대한 여유가.
음.
세 번째는 결정을 했어요. 이제 정보를 에너지를 얻었고 정보를 얻고 가치를 판단해서 어떻게 결정을 할 거냐 수집했으면 할 때 역시 이제 반대로 나오셨는데 우리 남편께서는 감정형, 필링형, 아내께서는 thinking형인데 현재 2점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원래 필링형이셨는데 thinking형. 근데 원래 더 강한 thinking형이셨다가 현재는 좀 더 필링형으로. 정반대인 thinking형은 공사 구분 확실해요. 가슴이 시키는 게 아니라 머리가 시키는 일을 하고 해야 되는 일을 하고 책임감, 논리적, 이성적, 체계적, 조직적. 감정형은 관계지향적이고 가슴이 끌리는 대로 이끄는 대로 필 받은 대로 관계지향적으로 따뜻하게 좀 풀어가고 싶고 내킬 때 또 이제 즉흥적일 수도 있고 감성적일 수도 있고 너무 또 정에 이끌릴 수가 있고 특히 사람이나 일에 너무 빠져들 수 있다라는 게 단점이기도 해서 위험한 사랑에도 잘 빠질 수 있고 정말 내가 필요하다, 이 사람이다, 헌신한다, 사람이나 일에 몰입하면 또 너무 거기에 과몰입된다라는 단점이 있기도 하나 또 그런 따뜻함 때문에 또 메리트이기도 하고요.
네.
같이 있으면 그냥 편안해지는.
네.
이런 thinking형들은 분명하고 확실하고 이성적, 논리적, 이 맺고 끊고 분명하고 해야 되는 거 하고 책임감 강하게 하고 하다 보니까 시원시원하게 일처리는 할 수 있으나 약간 좀 냉정하다, 차갑다, 좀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으나 원래 감정형에서 좀 thinking형으로 많이 쓰시는 것 같으세요. 현재는 thinking형으로 나오셨거든요.
아무래도 막 연기하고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 감정이나 이런 쪽도 많이 다 이렇게 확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랬다가 근데 제가 일 처리가 깔끔하고 그냥 딱 그러니까 뭔가 성과를 딱 내고 이런 거를 더 결과적인 걸 더 선호하다 보니 그런 것 같아요. 더 감정은 메말라가고 <laughs> 감정 표현하는 거가 또 어색하긴 해요. 따뜻한 사람이고 싶고 온화한 사람이고 싶긴 하지만 그러고 싶은 이성이 있는 거지.
네.
제가 막 다양한 감정을 막 언제나 이렇게 느끼는지를 제 스스로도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제가 막 감정적인 흐름을 막 느끼고 표현하는 걸 좋아하지 않다 보니 뭔가 일적으로 딱딱딱 일 처리를 깔끔하게 해냈을 때의 성취감을 더 선호하고 있는 건 아닌가.
아, 네.
네.
필요에 의해서 하실 수 있는 건 뭐 옳고 그름은 없으니까요.
네.
그러면 에너지를 얻고 가치와 정보를 수집하고 판단했다면, 이제 결정을 했다면 행동은 어떻게 하느냐?
네.
행동.
음.
마지막에 이제 행동 양식인데, 이제 두 분이 정반대로 나오셨는데, 엄마는 뚜렷하게 유일하게 나오신 게 행동 양식인데, 게으르다.
아, 네. 계획이 전혀 없어요.
조금 무계획이 계획이다. 임박착수다. 이게 천재들이시거든요. 일 받았을 때 마감 직전에 해야 될 때 닥치면,
엄청나게.
네, 맞아요.
<laughs>
근데 그전에는 이제 만약에 두 분이 직장에서 만나셨으면 매우 힘드실 수 있는,
음,
네.
아빠는 상당히 계획적으로 좀 나오셔서 예를 들어서 여행을 가셨으면 스케줄대로 아무리 여기가 좋고 머무르고
네, 음,
음.
싶어도 빨리 일정대로 소화를 해내야 좀 편안하고 일이
네,
음.
되어지는 과정이 보여져야 좀 안심이 되는.
보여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직장에서 만났으면은 부장님 만나셨으면 대리가 일을 줬는데 얼마큼 수행되는지 보여지지도 않고 하는 것 같지도 않고, 왜냐하면 인식형은 머리로 생각해요.
음.
아, 이쯤에서 하면 되겠다 어떻게 생각은 하는데 그걸 막
네,
음.
드러내고 막 가시화하는 거는 별로
음. 음.
음,
불편해해요. 그러다 보니까 매우 이런 계획적이고 부지런하고 단계 과정이 보여져야 되는 판단형과 부지런한 임박착수지만 성과나 이런 좀 기발함이나 융통성이나 순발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음.
아, 엄청,
대부분 이렇게 부부가 나오시면 남편이 이렇게 좀 나오시고
음,
아.
아내가 좀 이렇게 나오시기도 하는데 두 분이 역할을 좀 바꿔서
아니, 저희가 좀 바뀌어 있긴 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좀 그래야 되는 법은 없는데 해서 전형적으로 뚜렷하게 나오진 않으셨지만 현재에 드러난 유형을 보신다면 우리 남편의 성향은 ENFJ들은 변호사가 제일 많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음,
어,
이런 유형은 변호사십니다 하면 저 변호사인데요 <laughs> 하시는 경우가
아,
아,
많으시고, 실은 이제 해서 어디 가서나 온화하고
음,
음,
따뜻하고 열정 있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 분위기가 좀
음,
음, 음,
조화로워지고 인화력이 있고 그냥 걸어다니는 외교관.
어,
음,
뭐든지 조화를 이루고 열정과 에너지도 있고 통찰력이 있고 이끌어가는 힘이 있고 안목이 있고 에너지도 있고 그러면서도 정확하게
어,
음,
또 계획적으로 이끌어가는 능력이 있다.
네.
어디 가서나 존경받는 아주 재능이 매우 좀 뛰어나지만 사력 있고 따뜻하고 친절하고 가장 단점이 적은 성향이 16가지 중에 ENFJ
음, 어,
아,
성향이 아닐까 싶어요.
오,
외향적인 활동 능력과 리더십, 사교성,
음,
어,
그러면서도 직관력과 안목과
음,
어, 어, 그쵸.
통찰 능력과 거시적인 안목, 그러면서도 따뜻하고 관계지향적이고 친절하고 관계를 놓치지 않는,
오, 음.
음,
그러면서도 또 부지런하고 계획적이고 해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성격을 가지고 있으셔서 네, 아주 이 사회가 원하는
아, 아, 훌륭한 사회화들인가? 어, 맞아요.
음,
어떤 조직사회에서도 이런 유형이 계셔져야 아주 각광받는
오,
음,
인싸이신, 예, 네, <laughs> 성향이신, 아주 훌륭한 성향을 갖고 계신데 아내께서 알고 선택하신 건가요?
아, 인싸. 맞아요.
이렇게 두루두루 다 갖추신 성.
지인이 굉장히 많아요.
아,
결혼식 때도 오빠 손님이 너무
네, 어마어마하게.
음,
많이 와가지고.
물론 하나이신 업적이나 역량도 뛰어나시지만 그런 게 전무하더라도 그냥 존재
음, 음, 음.
음,
자체만으로도 정말
네.
음,
빛이 나는 우리 연서가 그린 우주 같은, 정말 빛나는 지구별 같은
<laughs>
아,
그렇게 타고난 성향이세요.
아,
모든 사람들의 어우러질 수 있는 변호사 하시거나 외교관 하시거나 성직자 하시거나,
음, 음,
아,
왜냐하면 그 자체로도 힘이 되니까요.
음,
어,
그러나 힘만 되는 게 아니라 처리를 하고
음,
음,
해결을 하고 이끌어가고 조화를 이뤄가니까 특히 막 이런 갈등 상황에
음, 음, 음,
네,
있어서의 풀어가는 능력들이 있는 힘 에너지 자체에서 좀 올라오다 보니까 매우 아주 뛰어난 성격적 강점을 조금 갖고 계신 것들이 매우 뛰어날 수 있고 두루두루 정말 갖추신 새로운 것들을 좀 제시해주고 이끌어주고 풀어내고 할 수 있는 능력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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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STP는 별명이 찢어진 백과사전이에요. 뒷짐지고 있어요. 다 알고 있는데. 그러나 내가 나서야 될 때가 되기 전까지는 안 나서요.
아,
매우 여유 있고 다 알고 다 파악하고 있지만 못 들은 척 모르는 척하고 있던 짓 하고 있다가 안 되겠네, 나서야겠네 하면 딱 나서서
어,
음,
어,
진작 좀 나서서 <laughs> 해결하지.
어, 맞아요.
맞아.
위기 상황, 해결 상황이
어, 아, 아이고,
어,
되지 않아서는 절대 나서고 싶지 않은 성향이다
음,
음,
보니까 특히 규범, 프리랜서들이 많고 한 분야의 장인들이 많으세요.
네. 음,
정말 어떤 분야 사진이든 배우든
음,
음, 음,
어떤 분야든 장인, 숨겨진 장인 좀 찾아내야 되는.
음, 음,
아,
그래서 자기의 능력을 또 알고 있고 과시하고 있다 보니까 별로 지금 그렇게 나서지 않아도 필요할 때 내가 되면 나가 해서 아주 뛰어난 성격이나 그렇게 막 나서지 않는 자기의 능력과 가치를 잘 갖고 있으나 좀 해결 중심적인 성향이고 이런 성향들은 남의 밑에 있거나 뭔가 잔소리 받거나 어떤
음,
음.
규칙과 룰에 얽매이는 건 딱 질세. 역량 발휘가 절대 안 돼요.
음,
잘 힘들어요.
네, 매우 좀 자유롭게 내가 내 역량, 충분히 발휘할 수 있게끔 분위기를 좀 조성해 주시는
음,
음,
것들도 훨씬 조금 필요할 수가 있어서
음,
이제 그러지 못했을 때는 매우 좀 스트레스에 좀 취약해지시다 보니까 능력 발휘가 제대로 안 될 뿐더러 되게 좀 무기력해져요.
음, 네.
음,
ENFJ의 단점은, 그리고 ISTP의 단점은 혼자 생각하고 혼자 정리하고 혼자 처리하고 혼자 해결하고, 이 머릿속에서 다 일어나는 것들을,
어, 어, 네.
음,
그리고 짜잔 해결해야 될 때 딱 나서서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과정을 좀 공유하지 않다 보니까
아, 맞아요. 네.
음,
그것들을 좀 표현해 내시는 연습이 되셔야.
음.
그런데 은근 또 자만심도 있어요. 야, 내가 이런 생각 풀어내고 표현한다고 너희들이 알겠냐.
아,
아,
그냥 너희들은 너희들대로 하고 있어라.
음,
아,
내가 생각하고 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해결해 줄게.
음,
이런 또
음,
아,
마음도 있다 보니까 반복되는 거, 룰과 규칙과 원칙과 뭔가는 좀 타이트하게 쪼이는 상황에서는 매우 좀 취약해서 능력
음,
네.
발휘가 안 되는 단점들.
음,
개인적인 성향이 상당히 강하다 보니까 내가 혼자 생각하고 결정하고 해결하려는 데에
음,
음,
또 그게 너무 좀 과부하되면 좀 힘들 수 있는 좀 단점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들.
음,
특히 감정을 조금 매우 도외시하다 보니까 일처리해야 되고
음,
음,
해결해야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매우 자기 감정, 타인의 감정에 좀 매우
음,
음,
터부시한다라는 단점이 좀 있을 수 있다라는
음, 음,
음,
부분들. ENFJ는 두말할 것 없이 완벽한 성향에 좀 가까운데 역시 단점은 너무 과몰입될 수 있고 너무 내가 이제 이 상황에서 필요를 느끼고 해결을 해야 되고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면 그 상황 자체에 너무 빠져다 보니까 거기에서 조금 헤어나오는 거, 내가 처리할 일이 있고
네. 아, 네.
음,
여기서 뭔가 풀어갈 상황이 있으면 거기에 좀 과몰입된다라는 부분들.
음,
그리고 본인이 능력도 있고 에너지도 있고 인화성도 있다 보니까 역시 좀 너무 개인적인 성향에 좀 빠질 수 있다라는 거, 좀 객관화가 어렵다라는 거죠.
음, 네.
어,
ISTP는 너무 객관화에 익숙하고 ENFJ는 너무
음,
어,
객관화에 익숙치 못하다 보니까
음,
음,
그런 내가 느끼는 내 능력들, 통찰력, 또 인화력은 상당히 탁월한데 그것들을 좀 더 객관화하거나 좀 분석화하거나 체계화하거나 이제 조직화하는 것들이 이제 조금 터부시 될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다라는
네. 어.
음.
부분들이 이제 ENFJ, ISTP의 이제 장단점이 될 수 있겠죠.